안녕하세요. 연우리 영어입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3,000제 플러스 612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합 문제 5-80 2988번이네요. Neither my, neither nor이죠. 저 선택하는 거잖아. nor or가 있으니까. 중에서 선택하는 거니까. 선택하려면 my shirt하고 my 자격이 똑같잖아요. 그럼 가까운데 일치하는 거예요. 가까운데. 따라서 go나 become은 안 되고요. My hat에 맞춰야 되니까 becomes가 답이 되겠죠. Go는 안 되고 go with가 돼야 되겠죠. 자, 또 내려가 보죠. 내려가 보면 그 다음 2989번. In my family, 가족들과 있을 때 we eat usually, 아, 부사 여기 못 쓰죠. We usually eat가 되겠죠. 우리는 보통 most of our meals together, 함께 거실에서 먹는다. 하지만 때로는 we 강조할 때 앞으로 돌 써요. We sometimes도 되고 sometimes 우리는 living room, TV 앞의, 아, 이건 dining room은 식당이었고요. 저 식당에서 먹지만 거실에서 먹을 때도 있다 이러죠. 빈도부사는 동사 앞에 위치시키는 거죠. 그 다음 2990번입니다. Grammatically correct, 맞는 거 고르라 이거죠. Will you mail this package during 동안 보내는 거 아니죠? 4시까지 by를 써야 돼요. I've been working hard가 돼야죠. Hardly는 부정어구니까 앞에 써야 될 거고 hard all day, 하루 종일 열심히 일했다. To teach young children, 어린아이들을 가리키기 위해서 you need a가 들어가면 안 되죠. Patience 불가산명사고 She accused me of not telling the truth. 사실을 말하지 않는다고 나를 비난했다 이런 거죠. 그 다음 2991번 His family doctor suggested to him, 그에게 제안했다는 거죠. He 매일 산보할 거라서 저도 이 당이 문제가 있어갖고 매일 산보를 요즘 하고 있습니다. 어쨌거나 청유동사로 제안하다고 사실임을 제안한 게 아니죠. 시사하다 이런 뜻 아니고 지금은 뭐 할 것을 권했다 이 뜻이죠. 자, 행동할 것을 권하는 거니까 take, should take 또나 take 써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 2992번. 계몽된 German intellectuals, 독일 지식인을 강력하게 주장한다. Insist 사실을 주장할 수도 있고, their new emperor, 새 황제는 대중 선거에서 선출된 대표들에 의지해야만 한다고 주장한 거죠. 뭐 하라고. 따라서 be dependent가 돼야 되겠죠. 지금 사실을 주장하는 게 아니고 사실이었다라고 뭐 주장할 이유가 이게 뭐가 있어요. 의지하라고 할 것을 요구 주장했다가 되죠. 강력 요구 주장하는 거죠. 따라서 should be 쓰는 건 당연한 거죠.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.